안녕하세요. 도무스 현정민 대리입니다. 오늘은 논현점 리뉴얼에 맞춰서 다양한 신제품이 들어와서 제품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논현점 윤경준 코디네이터와 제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으로 소개해 드릴 제품은 포토코의 본본 누아르 원형 식탁인데요. 포토코라는 브랜드 자체가 이탈리아 내에서도 엄청난 헤리티지를 갖고 있는 명품 브랜드인데요. 어, 상판 보시면 엠페라도의 대리석을 활용한 제품입니다. 지름은 일 미터 사십 센티미터 정도의 원형 식탁인데요. 어, 전면, 측면, 후면 마감을 보시면 굉장히 유려하게 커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안 보이는 밑에까지 보시면 반듯하게 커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앞뒤가 어딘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완벽하게 제품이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리발 모양이나 소재가 되게 특이하네요.
네, 사실 한눈에 보시면 상판은 굉장히 밝게 빛나는 조금 깔끔한 톤의 엠페라도 대리석이라면 다리발은 굉장히 러프한 소재인 코텐 스틸을 활용했습니다. 앞전에 소개해드린 본본 대리석 식탁과 마찬가지로 일부러 녹을 입힌 스틸과 굉장히 화려한 대리석이 결합되어 있는데요. 상반된 소재가 이색적으로 보이지만 어, 멀리서 바라봤을 때 굉장히 또 조화로운 한 쌍을 이루는 제품이라고도 보실 수 있어요.
혹시 여기 전시해 놓은 의자들은 어떤 의도로 두셨나요?
네. 식탁은 지름이 일 미터 사십으로 사실 공간감이 제법 차지하는 사이즈인데요. 의자는 네 개 정도만 놨어요. 사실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원형 식탁을 구매하시진 않거든요. 원형 식탁이 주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공간을 아름답게 채우는 심미적인 효과 때문에 이런 원형을 찾으시는 매니아층이 있는데요. 이 식탁 의자 같은 경우에는 식탁과 같은 포토코에서 나온 제품들입니다. 한번 좌우로 움직여 보시겠어요? 사실 굉장히 편하게 회전이 가능한 swivel chair이고요. 지금 옆에 있는 체어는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다리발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이쪽 뒷면 부분에 어떠한 지지대가 없어도 확실히 앉았을 때 견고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체어인데요. 측면 마감이 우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고급스러운 느낌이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저희 디자인팀이 이렇게 패키지로 전시를 한 이유는 다리발과 상판이 블랙 컬러에 가깝기 때문에 의자가 다리발은 블랙 컬러의 스틸로 되어 있고 다크한 컬러의 레드 컬러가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함께 패키지로 제안을 했습니다.
되게 의자가 장미꽃 같이 생겼네요. 혹시 이 제품이 할인이 많이 된다고 들었는데 금액 할인은 어떻게 될까요?
네. 사실 저희가 테스트 상품으로 하나만 들여왔고요. 창고에 가용 재고가 없이 현품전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포토코라는 브랜드 value에서인지 금액대는 천만 원으로 런칭을 했는데요. 거의 사십 퍼센트까지 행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요 식탁 말고 다른 소파들도 있다고 들었는데 안내 한번 도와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 소파가 세 개나 나왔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어, 새롭게 좀 신제품이 세 개나 출시가 되었는데요. 뒷면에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음, 먼저 한번 착석해 보시겠어요?
네.
어, 코이노에서 정말 오랜만에 나온 신제품입니다. 어, 제품명은 코이노 웨슬리 코퍼 소파인데요. 코이노가 사 인으로 일자 버전이 나온 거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객관적으로 바라보셨을 때 굉장히 큐브 형태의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코이노 특유의 틸팅 메커니즘은 동일하게 운영이 되어 있고요. 전체 등받이가 넘어가기도 하고 위에 있는 헤드 부분은 따로 조절이 돼서 키가 큰 분이나 작은 분이나 자유롭게 zoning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색상이 되게 특이한데 요거는 무슨 컬러인가요?
어, 사실 제조사에서 명칭한 컬러 이름은 copper라는 컬러인데요. 기존에 운영했던 꼬냑 컬러보다는 덜 쨍한 컬러여서 요즘 인테리어 트렌드에 더 맞게 범용적으로 넓게 어울릴 수 있는 컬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혹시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는가요?
네, 사이즈는 최근 트렌드에 맞게 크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삼 미터가 채 안 되는데요. 이 미터 구십육 센티미터 정도이고요. 옆에 보시면 스툴까지 개별적으로 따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어, 이런 스툴이 필요 없다고 하시면 이십 평형 후반, 삼십 평형 초반대부터도 자유롭게 선택이 가능하시고요. 스툴을 함께 제한한다면 사십 평형대까지 함께 제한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다른 모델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바로 옆에 제품 소개해 드릴게요. 어, 이 제품도 한번 편하게 앉아보세요.
이 모델은 어떤 모델이에요?
네, 이 제품은 앞서 설명드린 코이노 웨슬리와 마찬가지로 독일 브랜드 제품인데요. 히몰라의 시그나 코스트 코너 소파입니다. 사실 앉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되게 부드럽네요.
네, 그리고 허리를 굉장히 잘 지지해주는 소파인데요. 어, 가로 길이가 이 미터 팔십 정도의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의 코너형 소파인데요. 이 시그나 소파는 정말 착석감에 집중해서 나온 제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렇게 기대셨을 때 헤드가 참 편하실 텐데요. 이 헤드는 조절이 가능하세요. 일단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각도 조절까지도 가능한 모델입니다. 수입 소파 트렌드에 맞게끔 등받이가 움직이는 모델인데요. 이런 식으로 음. 앞뒤로 움직입니다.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어, 넘기셨을 때 어떠셨나요?
어, 다른 스윙 소파보다는 더 부드럽게 넘어가는 것 같아요.
저도 이 제품 처음에 나와서 작동해보고 놀란 점인데요. 다른 스윙 소파에 비해서 쉽더라고요. 그래서 여성분들께서도 쉽게 조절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어, 한번 다시 앉아보시겠어요? 네. 뒤까지 쭉 올라가시고요. 이렇게 앉으셔도 굉장히 편한데요. 또 한 가지 기능이 숨어져 있습니다.
네, 바로 치맛단만 나오는 리클라이너인데요. 다른 제품에 비해서 리클라이너가 나오는 부분이 굉장히 좁습니다. 치맛단 부분만 올라오는 만큼 발끝까지 다 온전하게 기댈 수 있는 착석감도 가능한 모델인데요. 이런 기능은 지금 앉으신 상석 말고도 옆쪽에도 하나가 추가로 더 가능합니다. 사실 보통 이런 리클라이너 기능은 코너 소파 기준으로 하나 정도 들어가는 게 일반적인데요. 히몰라 하면 이런 리클라이너 기능에 최적화된 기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양쪽 다 활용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등받이가 총 다섯 개 섹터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이 모든 부분이 스윙이 앞뒤로 움직입니다. 이 코너 부분까지 넘길 수 있기 때문에 어, 가족 구성원이 많으시더라도 정말 넓게 활용이 가능한 모델이에요.
혹시 요거는 어떤 컬러인가요?
이 제품은 코스트라는 굉장히 밝은 컬러예요. 코스트 컬러는 이미 검증이 끝난 컬러이기도 한데요. 최근 트렌드에 걸맞게 굉장히 밝고 산뜻한 컬러이기 때문에 다양한 인테리어 현장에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숨겨진 기능이 또 있는데요. 헤드레스트를 원하는 방향에 맞춰서 꼽아서 쓸 수 있습니다. 자주 앉는 자리가 정해져 있으실 수 있는데요. 헤드레스트를 원하는 위치에 옮겨서 쓰시면 되고요. 각도는 수동으로 조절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에 새로 나온 소파 중에 올림픽 파크 포레온을 위한 소파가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어떤 건가요?
네, 바로 뒤편에 있는 칼리아 이탈리아의 토빙 코너형 소파입니다. 음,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이 소파는 제가 본 적이 있었는데 색상은 다르더라고요. 요게 올림픽 파크 포레온 전용 소파인가요?
네, 맞아요. 칼리아 이탈리아는 저희 도무스가 독점으로 수입하고 있는 브랜드이기도 한데요. 그 브랜드에서 가장 판매량이 많은 게 바로 토빙 소파였습니다. 기존에 운영했던 토빙 소파는 엘 토르토라라는 약간 오묘한 보라색 컬러의 소파였는데요. 이 제품은 베이지 컬러를 기반으로 새롭게 런칭해서 갖고 왔습니다. 지난 유월부터 올림픽파크포레온 입주 고객님들이 저희 매장을 방문하셔서 많이 착석했었던 토빙 모델인데요. 어, 컬러감 면에서 조금 더 밝고 산뜻한 베이지 컬러는 없냐는 문의가 굉장히 많으셨어요. 네, 사실 어떠한 벽지나 어떠한 바닥재를 선택하시더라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컬러이기 때문에 어, 선택하셨을 때는 굉장히 만족감 높게 쓰실 수 있는 소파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맞아요. 제가 만났던 올림픽 파크 포레온 고객님들도 베이지색 소파를 굉장히 많이 찾으셔서 제가 바로 옆에 있는 저 사 인용 모델을 많이 제안 드렸었거든요.
음. 음.
색깔이 동일한가요?
아, 네. 사실 거의 비슷한 컬러인데요. 옆에 있는 사 인용 소파는 기아초라는 조금 더 아이보리 톤에 가까운 컬러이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코너형 소파는 베이지 컬러입니다. 비슷한데 조금 다른 느낌이지만 기존 기아초 컬러보다는 더 따뜻한 느낌이 강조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새로 출시된 세 가지 소파를 봤는데 논현점에만 전시한 이유가 있을까요?
음, 네, 사실 다른 점에도 신제품 소파가 일부 들어가 있긴 하지만 저희 매장처럼 모든 제품이 한 번에 다 들어오는 경우는 없어요. 그럴 수 있는 이유가 전국에서 가장 큰 사이즈를 갖고 있는 매장이기도 하고요. 논현동 수입 가구 거리라는 입지적인 특징 때문에 저희 회사에서도 이 신제품이 과연 일반 소비자분들께 잘 통할까 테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신제품이 빠르게 들어오는 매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제일 먼저 소개해드린 누아르 식탁과 같이 굉장히 특가로 판매할 수 있는 테스트 상품도 함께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저희 도무스에서 취급하는 신제품도 구경하시고 타지 않는 행운으로 마음에 드시는 제품을 굉장히 큰 할인폭으로 구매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 추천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상담 예약을 하시려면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